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영풍제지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영풍제지 주가 보시면은 지금 현재 52,000원까지 올렸다가 현재는 2,000원 부근까지 내려왔습니다. 어떤 종목인지는 다들 아시죠? 이제 일단 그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11월 3일 나왔던 이슈인데요. 6거래일 연속 하한가 후 급등이라는 내용이네요. 10월 26일 거래 재개 후 7거래일 만에 하한가에서 벗어났다. 전날까지 6거래일 연속 하한가를 기록하면서 4,010원까지 주가 추락한 바 있다. 동사는 지난달 10월 18일 시세조정 세력 체포로 하한가를 기록한 뒤 같은 달 19일부터 거래 매매 정지가 됐다. 매매 거래가 정지됐다. 이후 같은 달 26일 거래 재개됐다. 동사의 하한가 풀리면서 키움증권의 미수금 손실 규모는 4천억 원 안팎으로 확정됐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동사의 최대 주주인 대양금속과 미수금 손실 불확성이 해소된 키움증권도 상세를 기록 중이다. 이런 내용인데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저는 좋은 종목이든 안 좋은 종목이든 일단 종목 분석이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끔씩 그런 분이 있어요. 아, 이런 종목인데 이걸 사야 되나요? <laughs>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건 저는 이제 제가 종목 추천의 개념이 아니고 종목의 분석의 개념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식 농부님들께서 판단하세요. 아, 이건 좋다 나쁘다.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 절대 추천의 개념이 아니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가 보시게 되면은 아시겠지만은 자, 시세조정, 나쁜 놈들이죠. 작년 봄에도 나쁜 놈들 이 뉴스 나와가지고 지금 재판받고 일부 이렇게 좀 돼 있잖아요. 그리고 작년에 또 영풍제지 그리고 관련된 이쪽 또 시세조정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움직였던 걸 일단 대부분 다 뉴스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게 절대 종목 추천의 개념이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현재 5만원에서 떨어져서 지금 현재 1,900원까지 저점을 만들었습니다. 이걸 현재 기술적으로 분석할 수 있나요? 예. 일봉으로는 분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다고 이제 기술적 분석 안 하고 넘어가기 좀 애매해서 제가 분봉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60분봉입니다. 이거는 60분봉 기준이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보면은 이제 1분봉 보신 분도 있고 5분봉, 30분봉, 60분봉을 주로 봅니다. 제가 이제 분봉 얘기는 처음 해보네요. 우리 유튜브에서는 일단 60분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6.80% 상승하면서 2135원입니다. 일봉으로서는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분봉으로 말씀드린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 주가 위치에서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게 되면은 1차 저항대는 2,200원, 그 위로는 2,350원, 그리고 2,500원과 2,800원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는 2,000원, 자, 2차 지지대는 1,800원이 됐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봉으로서는 너무 보기 힘들어가지고 60분봉, 분봉으로 말씀드렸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28만 4천 주를 샀습니다. 전반적으로 현재 외국인은 이렇게 순매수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고, 기관은 2,000주 팔았는데 거의 관심 없습니다. 1,000주씩 1,000주씩 파는데 기관에서는 절대 이런 종목 살 수가 없죠. 시세 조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구속이 되고 막 재판을 받고 있는 종목인데 절대 기관에서 했다가 잘못하면 그 사람들 다 난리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에서 관심이 없고 외국인이 현재 사고 있는데 이 종목은 외국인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진짜 외국인지 검은머리 외국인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외국인의 수급으로 잡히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신용은 없습니다. 신용이 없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 같은 경우는 신용을 써도 주가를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완전 대형주들은 신용비율이 거의 없습니다. 첫 번째 그런 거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거 신용 썼다가 나 잘못하면 깡통 차겠다 그런 거죠. 신용을 쓰기도 쓸 수도 없는 상황이란 거죠. 신용 썼다가 잘못하면은 문제되면 어떻게 될까? 상장 폐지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개념이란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동사는 신용비율 제로란 개념은 이 대형주라서 이 신용을 통해서 주가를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다. 그게 아니고, 혹시라도 잘못되면은 돈이 홀라당 휴지 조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안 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만큼 리스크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최대 주주, 자, 대양금속 16.7% 있고, 그 다음에 LJ JH 투자 조합에서 16.57% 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큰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동사는 책임경 확인 차원에서는 보통 30%를 얘기하고 있는데, 자, 1대 주주와 2대 주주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혹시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뭐 최대주주 변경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이런 종목은 될 수 있으면은 손을 안 대는 게 좋습니다. 예, 우리 주식을 왜 합니까? 가끔 어떤 분이 있어요. 나 일확천금을 벌기 위해서 주식한다 이러신 분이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주식을 하지 마시고 복권은 사세요. 복권. 복권은 사시거나 아니면은 요즘에 좀 괜찮은 거 있잖아요. 조금 변동성이 큰 거, 하루 종일 매매를 할 수 있는 가상화폐 이런 종은 괜찮은데, 주식은 일확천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일단 돈을 잃지 않은 게 중요한 겁니다. 돈을 잃지 않는다고 생각한 상태에서 조금 조금씩 은행의 적금 이자율보다 조금 더 높다. 그런 걸로 일단은 처음부터 그래 배워야 됩니다. 처음부터 나 이거 나 100만 원으로 나 한 몇 년 만에 1000만 원 만들래? 아니면 100만 원으로 난 1억 만들래? 이런 생각 가지고 있다가는 잘못하면 크게 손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큰 거보다 조금씩 리스크가 조금씩 적은 상태에서 조금 조금 키운다. 그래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면 그래서 이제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실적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이 22년도에 1,000억 원대에서 작년에 800억 원대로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재작년에 70억 원대에서 작년에 29억 적자 전환됐고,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은 작년 1분기 때 7억 원 적자, 2분기 1억 원 흑자, 3분기 때 3억 원 적자, 4분기 때 20억 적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작년 4분기 때 17억 흑자 대비 작년에 20억 적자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적자 전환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49%, 유보율은 1100%가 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자, 재작년 기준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대략적으로 영업이익률은 7.5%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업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EPS 같은 경우는 153원, BPS는 2747원이 되겠습니다. 자, 153원 기준으로 현재, 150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겠습니다. 150원. 자, 현재 2100원이란 거죠. 150원, 10배면 1500원입니다. 그럼 현재 PE 한 10, 한 3배, 4배, 13배, 3, 4배 수준입니다. 그렇지만은, 일반 제조업 수준의 영업이익률이라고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이런 종목 조금 리스크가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게, 변동성이 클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흔히 그렇잖아요. 돈을 주식 투자할 때는 가장 핵심이 뭐다? 돈을 이걸로 나는 복권처럼 한 100만 원, 그러신 분들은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주식 말고 선물이라든지 옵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선물이나 옵션하는, 우리 주식 격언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한테는 주식을 알려주고, 한 번 보고 말 친구한테는 옵션하고 선물을 알려주라고 합니다. 흔히 보통 얘기합니다. 그래서 선물이나 옵션 같은 경우는 잘 되면 대박이 될 수 있지만 쉽게 말하면 복권이랑 똑같습니다. 선물이나 옵션은 복권을 잘 찍으면 어떻습니까? 되면은 대박이지만은 잘못되면은 그냥 0원 되는 거죠. 0원. 그러니까 예를 들면 100만 원 투자했다. 잘 되면은 100만 원이 1000만 원이 될 수 있고 1억이 될 수 있지만은 잘못되면 100만 원 0원이 됩니다. 복권처럼 해서 점수를 맞춘다. 그러면은 배당을 받는 거고, 돈을 받는 거고, 그 다음에 못 맞추면은 그냥 빵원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런 식으로 하실 분들은 그런 게 맞다. 근데 동사는 주식은 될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전반적으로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디서 주로 실적이 나오느냐? 제품 매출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제지업종이니까 제지 관련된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관련돼 가지고 유상증자 같은 경우는 1996년도 상장된 이후로 자, 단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뭐 이제 유상증자가 문제가 아니죠. 예, 동사는 혹시 어떻게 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보유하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리스크 꼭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태란 겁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로는 골판지 제조 및 판매하는 자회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풍제지 오늘 종가 2135원입니다. 수급조는 외국인 현대라운데 현재 순매수 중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2년 대비 23년도 작년에 영업이익이 적자 전환됐었습니다. 모멘텀으로는 자, 검찰에서 영풍제지 시세조정을 주도한 의심 피해자 4명에 대해서 구속이 됐다. 때문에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이런 리스크가 있다는 걸 모르신 분들이 없을 겁니다. 뉴스만 봐도 다들 아시죠? 이 점 투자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42.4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20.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지만은 전반적으로 모멘텀이 상당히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2,500원, 2차는 2,800원인데 꼭 이 가격을 고수하지 마세요. 될 수 있으면은 반등시마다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정리하시기를 권고드립니다. 될 수 있으면 이런 종목은 멀리 길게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손절은 1차 2,000원, 2차는 1,800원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영풍제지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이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